어느 날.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도련님 형수 되는 사람이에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민수 씨 여자친구 김채령이라고 합니다. 에이, 너무 긴장할 필요 없어요. 예비 시엉님이라시고 벌써부터 동서될 사람 군기 잡으려고 만나자는 건 아니니까. 그럼 저를 왜 만나자고 하셨는지. 그냥 좀 궁금해서요. 솔직히 저희 도련님 쑥맥 스타일이잖아요. 부모님 말 한마디면 꼼짝 못하는 완전 쑥맥. 민수 씨에게 그런 면이 있긴 하죠. 네. 그래서 도련님 결혼 얘기 나왔을 때 저 정말 깜짝 놀랬다니까요. 쑥맥인 도련님한테 애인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일인데 그런 도련님이 부모님 반대까지 무릅쓰면서 결혼 허락을 받아냈다니까 더더욱 놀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채령 씨가 많이 궁금했어요. 대체 얼마나 특별한 사람이길래 쑥맥 도련님이 집안 반대까지 무릅쓰고 결혼 허락을 받아낼 용기를 냈을까 싶어서요. 글쎄요. 제가 봤을 땐 전 그다지 특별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 특별하다기보다는 모자란 구석이 많은 편이죠. 모자란 구석이 많다고요? 왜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하세요? 사실 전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제가 아주 어릴 적에 부모님 두 분 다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고아원에서 어렵게 자라다 보니까 남들 다 가는 대학도 못 다녔고요. 예비 시부모님께서도 제가 고아의 고졸 출신이라 결혼을 반대하셨던 거고요. 아, 네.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그럼 저희 도련님이랑은 어떻게 만나게 된 거예요? 그냥 회사에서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다 만나게 됐어요. 일이요? 맞다. 도련님이랑 사내 커플이라고 그랬었죠? 그럼 저희 시어머님이랑도 사장과 직원 관계였겠네요? 네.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취직한 직장이 지금 일하는 회사였는데요. 고아원 출신이라서 일 못한다는 소리 듣기 싫어서 정말 죽어라 일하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영업팀장 자리까지 올랐더라고요. 그런 저의 성실한 모습에 민수 씨가 반했었는지 저한테 먼저 데이트 신청을 하면서 연인이 되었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민수 씨가 사장님 아들이었던 거죠, 뭐. 우와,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긴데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저희 친정엄마도 채령 씨랑 비슷한 삶을 살아왔거든요.
친정어머님께서요? 네. 저희 엄마도 어릴 적에 부모 잃고 어렵게 지내다가 겨우 간신히 취직해서 열심히 일하던 도중에 공장 직원이랑 눈이 맞아서 연인이 되었는데 그 공장 직원이 알고 보니까 공장장님 아들이었더래요. 그분이 지금은 돌아가신 제 친정 아버님 되시고요. 우와, 정말 저랑 사연이 비슷한 분이시네요. 그쵸? 그래서 나 지금 채령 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울 엄마 젊을 적 보는 것 같아서 자꾸만 정이 가요. 암튼 우리 식구가 된 걸 환영해요, 동서. 우리 좋은 형님 동서지간으로 잘 지내봐요. 네, 형님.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3년 뒤. 어머님 진짜 너무하시네요. 내가 뭘 어쨌다고 자꾸 성화를 부린다니? 이번에 서방님 이사로 승진시켜 주셨다면서요? 그건 그랬지. 근데 왜 동서한테는 입 싹 닫고 아무 말 없으세요? 솔직히 말해서 서방님 업무 성과 그거 전부 다 동서가 열심히 일해서 쌓아올린 성과잖아요. 동서가 영업 잘해서 큰 계약들을 줄줄이 따왔는데 엉뚱한 서방님만 이사로 승진시켜주는 건 아무리 봐도 불공평한 거 아닌가요? 그게 어떻게 불공평한 일이야? 지극히 당연한 처사지. 하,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어머님네 회사 번창시켜주는 사람이 누가 봐도 서방님이 아닌 동서잖아요. 뭘 제대로 모르면 가만히나 있거라. 자고로 아녀자의 공은 원래가 전부 다 지아비인 남편의 공이 되는 법이야. 어머님! 목소리 높일 것도 없다니까는 자꾸 그러네. 어디 그뿐이겠니? 내가 왜 둘째를 며느리로 받아줬는지 알아? 고아의 고졸 출신인 건 못마땅하지만 그래도 영업 따오는 실력만큼은 탁월해서 허락한 거야. <laughs> 어머님, 방금 그 말씀은 설마 동서 부려먹으려고 결혼 허락하셨다는 뜻은 아니죠? 왜 아니겠니? 너랑은 다르게 둘째 며느리는 일 시키려고 데려왔어. 그러니 너도 더는 아무 소리 말거라. 와, 어머님은 사람을 대체 뭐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보살펴줄 친정도 없는 사람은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거냐고요. 우리 집안의 머슴으로 데려왔으니 딱 머슴 대접만 해주겠다는 소리야. 고작 머슴 따위한테는 이사라는 감투는 절대 어울리지 않는 법이고. 얘기 끝났으니까 이제 그만 가보렴. 나도 골프 약속 있어서 지금 출발해야 하니까.
잠깐만요. 왜? 뭐 또 할 말이 남았다디? 오늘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알고는 계세요? 글쎄다. 아, 저번에 새로 산 내 벤츠가 출고되는 날인가? 동서 생일이잖아요. 에이, 난 또 뭐라고. 난 그딴 거 알고 싶지도 않고 알 필요도 없으니까 정 챙기고 싶거들랑 너라도 알아서 챙기거라. 그럼 난 이만 먼저 가보마. 어머니? 어머니! 하, 어쩔 수 없지. 올해도 나 혼자서라도 챙겨주는 수밖에. 그날 밤. 우와, 뭘 이렇게 많이 차리셨어요, 형님. 간만에 솜씨 좀 발휘해봤지. 우리 귀한 동서 생일인데 그냥 넘어갈 순 없잖아. 식기 전에 얼른 미역국부터 한술 떠. 감사합니다. 저 챙겨주시는 분은 형님밖엔 없네요. 서방님은? 둘이 같이 오랬더니 왜 동서 혼자 왔어? 남편은 일주일 정도 지방 내려갔어요. 어머님께서 저희 남편한테 심부름을 시키신 게 있다더라고요. 뭐가 좀 이상하네. 무슨 심부름을 지방으로 일주일씩이나. 솔직히 서방님도 그래. 와이프 생일인 거 뻔히 알면서. <laughs> 그러게요. <laughs> 미안해, 동서. 뭐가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줄 나라도 미리 알았다면 나라도 나서서 결혼 말랬어야 하는 건데. 에이, 그런 말씀 마세요. 전 형님한테는 감사한 마음밖에 없으니까요. 시댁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치사해도 형님 덕분에 버티고 살거든요, 저. 아, 이렇게 착한 동서한테 시댁이랍시고 대체 무슨 짓들을 하는 건지. 맞다. 우리 친정엄마가 동서 먹으라고 보약 지어서 보냈더라. 보약이요? 응. 우리 친정엄마도 동서가 자꾸 마음에 밟히는 모양이더라고. 그니까 그냥 생일 선물이다 생각하고 잘 챙겨 먹어. 절대 부담 갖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꼬박꼬박 잘 챙겨 먹겠다고 말씀 전해주셔요. 알았어. 엄마한테 동서가 많이 고마워하더라고 전해줄게. 그리고 이거 하나는 절대 잊지 마. 시댁 식구들이 다들 동서를 등한시하지만 나랑 내 남편만큼은 동서 편이라는 거.
네, 형님. 몇 달 뒤. 여보세요? 동서, 오늘 혹시 바빠? 아니요. 회사 창립 기념일이라서 출근 안 하고 집에서 쉬고 있었어요. 그럼 혹시 서방님도 오늘 집에서 쉬나? 아니요. 저희 남편은 또 시어머니 심부름 때문에 아침 일찍 나갔어요. 그랬구나. 암튼 마침 잘 됐지 뭐. 안 그래도 나 동서랑 둘이서 바다 보고 싶었거든. 어차피 동서 오늘 출근도 안 하니까 나랑 같이 바닷바람이나 쐬고 올래? 바다를 저랑 둘이서요? 응. 동서 마음도 좀 달래줄 겸 우리 둘이서 오붓하게 다녀오고 싶어. 네. 형님이랑 가는 거면 저도 좋아요. 오케이. 그럼 얼른 씻고 준비해. 내가 차 끌고 동서네 집으로 데리러 갈게. 잠시 후. 우와, 평일 낮인데도 휴게소에 사람 참 많네요. 그러게. 슬슬 휴가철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가? 어? 근데 저 사람은... 왜요? 아는 사람이라도 보셨어요? 그게 그러니까... 일단 동서가 직접 봐봐. 저기 저쪽에 팔짱 끼고 지나가는 커플 보이지? 네, 보여요. 근데 커플이라기엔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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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동서가 보기에도 서방님 맞지? 네. 근데 시어머니 심부름 간 사람이 여기는 왜? 팔짱 끼고 걷는 분위기가 딱 커플이잖아. 아무래도 서방님 나이 많은 여자랑 바람난 것 같아. 에이, 설마요. 바람이라기엔 여자 쪽 나이가 너무 많아 보이지 않나요? 아무리 봐도 저희 부모님 세대 정도 나이는 되는 것 같은데. 그건 그렇지만... 혹시 제 남편이 다리 다친 아주머니를 발견해서 아줌마 차까지 부축해서 데려다주는 거 아닐까요? 어? 근데 왜 저 아줌마가 우리 남편 차 조수석에 타는 거지? 아, 자꾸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동서, 이건 누가 봐도 서방님이 저 아줌마랑 바람난 거야. 에이, 설마요. 다리 아픈 아주머니를 병원까지 태워다 주려는 거겠죠. 정신 차려, 동서. 여기 고속도로 휴게소라고. 차 없으면 도착할 수도 없는 휴게소. 저 아줌마가 휴게소까지 와서 다리를 다쳤다면 당연히 휴게소까지 타고 온 자기 차를 타고 병원을 갔겠지. 우연히 만나서 부축해준 서방님 차 조수석이 아니라. 그러면요, 형님. 저 부탁 하나만 할게요. 형님 차에 블랙박스 있죠? 당연히 있지. 그럼 저 인간 차 좀 쫓아가 주세요. 둘이서 호텔이든 모텔이든 들어가는 장면을 블랙박스 영상으로 찍어서 증거로 남겨두고 싶어요. 당연히 그래야지. 얼른 타! 바로 추적 시작한다! 그날 밤. 그렇게 확보한 블랙박스 증거들입니다. 보고 계시다시피 서방님이 엄마뻘 되는 여편네랑 둘이서 꼭 부둥켜 안은 채로 호텔에 들어가는 장면까지 전부 다 찍혀 있어요. 에이, 난 또 뭐라고. 별것도 아닌 일로 호들갑 떨기는. 이게 별일이 아니라고요? 동서는요, 남편이 바람났다는 충격 때문에 과호흡이 너무 심하게 와서 지금 응급실에 실려가 있는데도요? 우리 둘째는 바람이 아니라 재혼을 준비하는 거야. 뭐라고요? 그럼 설마 어머님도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건가요? 당연히 알다마다. 우리 둘째 아들한테 내가 직접 소개시켜준 사모님이거든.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어머님 지금 제정신이세요? 우리 둘째랑 재혼할 사모님은 보통 사모님이 아니란다. 얼마 전에 갑부 남편이랑 사별한 미망인이지. 그래서 내가 얼른 우리 둘째를 소개시켜준 거야. 사모님이랑 둘째가 재혼하면 내 회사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될 테니 말이다. 그러니 이제 머슴 둘째 며느리 따위는 필요 없어. <laughs> 그래서요? 그동안 서방님한테 시켰던 심부름들이 사실은 그 여자랑 놀아나라고 데이트 보내셨던 거겠네요? 당연하지. 서방님은 어머님이 불륜을 시킨다고 그걸 얌전히 저질렀다는 거고요? 우리 둘째야 워낙 내 손바닥 안에 있잖니. 너도 알잖아. 내 말 한마디면 꼼짝 못하는 쑥맥인 거.
당신은 악마야. 자식 팔아서 장사나 하려는 악마! 뭐 이년아! 이게 어디 시애미한테 이참에 너도 확 소박을 놓아주랴?
거 참다 참다 더는 못 들어주겠네 진짜.
내 말이 시애미한테 바락바락 대드는 꼬라지 좀 보렴. 아무래도 너도 장가 잘못 간 것 같아.
착각하지 마시죠.
뭐? 착각?
내 말은 엄마를 더는 두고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돈에 미쳐 사는 것도 정도껏이어야죠. 엄만 진짜 재수 씨한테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하, 너희 혹시 둘이서 짰니? 부부는 일심동체다 이거야?
굳이 짤 필요도 없지 않겠어요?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당연히 분노해야 마땅한 상황인데. 안 그래, 여보?
당연하지.
그래서 너 설마 나랑 부모 자식의 연이라도 끊겠다는 거야?
네. 오늘부로 엄마랑 의절하려고요. 해괴망측한 엄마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서 더는 견딜 수 없으니까.
예, 아들아.
아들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전 이제 엄마 아들 아닙니다. 가자, 여보.
응, 알겠어. 예라이 도둑 같은 년! 네 년이 기어이 우리 집안 장남을 훔쳐가 버리는구나. 정신머리는 없어도 말은 똑바로 하시죠. 내가 당신네 집안 장남을 도둑질하는 게 아니라 당신 스스로 부모 자식의 연을 끊어버린 거야. 얼마 뒤. 오늘 이혼 서류에 도장 찍어줬어요. 그딴 쓰레기랑은 더는 엮이기 싫어서요. 대신 위자료는 많이 챙겨받았으니까 걱정은 마셔요, 형님.
아, 그래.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하자. 솔직히 동서 정도면 아주 훌륭한 사람이야. 시궁창 같은 시댁이랑 더 엮여서 마음고생할 필요 없지 뭐. 암튼 일단 앉아. 내가 마지막으로 따뜻한 밥 차려줄게.
감사합니다, 형님. 그리고 죄송해요.
뭐가?
저 때문에 시댁이랑 의절하셨다면서요.
미안할 것도 없어. 우리도 시댁이 더는 용납이 안 돼서 의절한 거니까. 암튼 밥 맛있게 먹고 울 엄마가 동서 보약 한 채 더 지어 보내셨더라. 아끼지 말고 제때제때 잘 챙겨 먹어.
감사합니다, 형님. 지금껏 돌봐주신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
앞으로 어디서 뭘 하든 행복하게만 지내. 더는 마음고생 겪지 말고 오직 행복하게만. 그게 은혜 갚는 길이야. 네, 형님. 꼭 행복해질게요. 이렇게 약속드립니다. 그래, 그거면 됐어. 그리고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동서. 몇 년 뒤. 자기 혹시 시댁 쪽 소식 들었어?
어, 건너 건너서 들려오더라고. 새로 생긴 경쟁업체가 거래처를 싹 빼앗아가 버린 바람에 우리 엄마, 아니, 그 사람네 회사 지금 거의 폐업 직전이라면서?
그 얘기만 들었어? 서방님 소식은?
왜? 또 무슨 얘기가 있어?
불륜 저지르고 재혼하겠다던 엄마뻘 사모님 있잖아. 그 여자한테 서방님 버림받았다더라.
그게 정말이야?
어. 그 여자가 서방님 한 몇 년 가지고 놀다가 정작 재혼은 자기 첫사랑이었던 남자랑 했다던데?
꼴 좋네 뭐.
내 말이. 자식까지 팔아가면서 닭 쫓던 개가 지붕이나 쳐다보게 된 꼬라지니까. 암튼 우린 절대 그쪽 동정하지 말자.
당연하지. 전부 다 자업자득인데 뭐하러 동정을 해. 그리고 솔직히 지금은 의절한 본가 신경 쓸 여력도 없어. 장모님께서 빨리 쾌차하셔야 할 텐데.
당장 우리 집 전세 재계약도 걱정이야. 우리 엄마 병원비 대느라 현금이 떨어졌는데 집주인이 전세금을 50%씩이나 올려달라고 배짱을 부리고 있으니 원. 어, 전화 온다. 잠깐만 여보. 여보세요? 네. 네? 저희 엄마가요? 이튿날. 고마워 동서. 이혼하고서도 나 잊지 않고 우리 엄마 떠나는 길 배웅하러 와줘서. 제가 형님을 어떻게 잊겠어요. 형님이랑 고인께서 저한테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있는데요. 그래, 그래, 고마워. 저기, 근데요, 형님. 죄송해서 어쩌죠? 왜? 나한테 무슨 할 말이라도 있어? 너무 경황 없이 급하게 오느라 조의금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말인데 조의금은 제 통장에서 당장 꺼낼 수 있을 만큼만 하겠습니다.
에이, 미안할 것도 많다. 이렇게 찾아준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한데.
그래도 죄송한 건 죄송한 거죠. 조의금으로 딱 1억밖에 드리지 못해서.
뭐? 동서, 지금 뭐라고 한 거야?
조의금으로 1억밖에 못 드린다고 했죠.
<laughs> 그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 동서가 돈이 어디 있어서 조의금을 1억씩이나, 그것도 당장 통장에서 꺼낼 수 있는 돈이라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작별하던 날에 제가 형님한테 약속드렸잖아요. 어디서 뭐라든 행복하게 지내겠다고. 실은 저 그 약속 지켰어요, 형님.
약속을 지켰다고?
네. 이혼하면서 받은 위자료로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 사업이 잘 돼서 더는 누구한테도 무시당하지 않을 만큼 재산도 많이 쌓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시궁창 쓰레기들한테 복수도 했다는 거예요.
그럼 설마 동서가...
네, 맞아요. 전 시댁의 사업을 폐업 직전까지 몰아넣은 회사가 바로 제 회사예요. 저는 그 회사의 사장이고요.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 고생이 많았을 텐데.
오히려 생각보다 훨씬 쉽던걸요. 전 시댁 회사의 거래처를 제가 꽉 틀어쥐고 있었잖아요.
그 거래처들을 동서네 회사 쪽으로 싹 다 가져와 버린 거구나.
네. 덕분에 손쉽게 승리하고 복수할 수 있었죠.
그래. 잘했어. 아주 훌륭해. 역시 동서는 참 대단한 사람이라니까.
그게 다 형님이 보살펴주신 덕분이죠. 형님이 제 마음을 토닥여주지 않으셨다면 저는 그 집안 때문에 결국 미쳐 돌아버렸을 테니까요.
그럼 이제는 완전히 행복하다는 거지?
아니요. 솔직히 아직 완전히 행복해진 건 아니에요.
그게 무슨 소리야? 사업가로 성공도 했고 쓰레기들한테 복수도 했잖아.
제가 꼭 하고 싶은 일이 아직 하나 남았거든요.
그게 뭔데?
형님한테 은혜 갚는 거요.
그래도 조의금 1억은 너무 큰데.
정 부담이시면 고인께서 저에게 보내주셨던 한양값을 지금에서야 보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지금 동서 말은 내가 이 돈을 받아야 동서의 행복이 완성된다는 거지?
네, 형님. 이렇게 해서라도 꼭 은혜를 갚고 싶습니다.
그래, 알았어. 잘 받아서 고맙게 잘 쓸게. 감사합니다, 형님. 나도 고마워. 이렇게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날 찾아와 주어서. 행복하게 지내겠다는 약속을 멋지게 지켜주어서. 그렇게 동서는 저에게 은혜를 갚았고 저는 동서가 남긴 조의금으로 급한 전세금을 메꿀 수 있었어요. 또한 지금껏 저희는 친남매 같은 사이가 되어 우정을 이어가고 있죠. 반면에 시댁은 풍비박산이 났어요. 시몬의 회사가 결국 부도났거든요. 그럼에도 시몬은 자기 잘못을 깨닫지 못했더라고요. 아직도 동서 탓이나 하면서 화병을 앓는 중이라나 뭐라나. 이 정도면 갱생의 여지조차 없는 구제불능 아닐까요?